안녕하세요, 보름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laughs> 찍게 되었네요. 그동안 굉장히 바쁘게 지냈고 어떤 컨텐츠를 해야 할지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 아이돌 박애주의자거든요. 특히 걸그룹의 박애주의자로서 여러 아이돌의 앨범을 사서 리뷰해보는 그런 컨텐츠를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채널에는 아이돌 노래 전 앨범 리뷰, 브이로그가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박애주의자로서 첫 번째 컨텐츠를 우리 소녀시대 언니들과 하게 되어 굉장히 영광스럽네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소녀시대 언니들이 컴백한다 그래서 너무너무 설렜잖아요. 진짜. 짜잔! 앨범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지지 로고가 있고 Girls' Generation 첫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택시, 미스터 택시가 생각나네요. <gasps> 진짜 너무 예쁘잖아. 미쳤잖아. 대박이다. 켄지, 켄지님의 이 작곡 작사 들어간 Forever One이 타이틀곡이에요. 그래서 윤아 언니 너무 너무 예뻐요, 진짜. 다 보여드리기에는 살짝쿵 조금 그렇고 이번 수록곡 중에 제일 좋아하는, 어머! <gasps> 미쳤잖아. 대박이다 진짜. 아, 너무 예뻐. 짜잔! 엽서는 수영 한 김에 포스터도 <laughs> 열을게요. 짜잔! <gasps> 대박. 이번에 금발했잖아요. 너무너무너무 예뻐. 수록곡 이야기하다가 말았죠. 이번 수록곡 중에 서머 나이트, 완벽한 장면이랑 클로저를 제일 좋아합니다. 씨디는 이렇게 생겼어요. <gasps> 이 뒤에 완전 난리 났잖아. 여신이잖아. 저는 사실 무드램프도 좋아하거든요. 짜잔! 마지막은 그래서 이렇게 단체, 단체로 언니들이 서 있는 장면에서 끝납니다. 그 다음 여러분, 디럭스 앞에 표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옆에는 FOREVER One, 그리고 옆에 Girls' Generation 하타타타타타타타타타 Girls' Generation, 뒤에 뒤에는 지도같이 되게 놀이동산 지도같이 생겼잖아요. 그쵸? 여기서 이렇게 이름이 써있고 트랙 써있고 위치인가봐요. <laughs> 너무 귀엽다. 따다다. 대박이다. <gasps> 너무 예쁘다 진짜. 대박이죠. 우와, 유리 미쳤잖아. 이거 여기 완전 완전 데뷔 초 느낌. 왜? 어, 대박이다. 음, 너무 예뻐. 대박이죠, 여기가. 와, 미쳐. 그리고 서현 언니잖아. 미쳤다. 아. 이건 효연 언니. 대박, 이거 너무 귀엽다. 나? 이건 뭐야? 어! 티켓이래요, 티켓. 티켓 저는 유리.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스티커다. 스티커 다꾸할 때 한번 쓰면 좋겠네요. 헉, 어머머머머. 그래서 이 뒷면에는 가사가 있어요. 이건 씨디. 밑에 뭐 아무것도 없나? 짜잔. 아무것도 없네요. 일단 이게 너무 예쁘다, 진짜. 막내 라인 언니들 너무 예쁘잖아. 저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보고 싶으신 컴백하는 아이돌 앨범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